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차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야. 인피니티사의 Q 오십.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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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 이 디젤 엔진이 탑재가 돼 있고 프리미엄 등급의 이천십육 년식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인데 이 디젤인데 수입차인데 가격이 구백칠십만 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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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laughs> 디자인이 이제 지 삼십오, 지 삼십칠하고 좀 달, 날렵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대대적인 눈 수술을 했고요. 이제 코 수술은 어 이제 모르겠어요. 이건 근데 개인적으로는 근데 훨씬 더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줍니다. 아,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원래 코가 매부리 코에서 콧대를 세운 거죠. 콧대를 세우니까 이런 날렵한 직각의 어떤 그릴과 딱 이런 게 탁 나왔죠. 예? 그리고 약간 이게 옆에서 측면 쫙 보면은 차가 약간 그 물찬제비처럼 막 이렇게 약간 좀 빠르게, 그러니까 좀 뭐 강렬한 느낌을 확 줍니다. 아, 저는 이게 딱 이 차를 처음 봤을 때 약간, 아, 동양의 호랑이가 좀 생각났거든요. 어, 약간 호랑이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 눈이 이게, 이거 헤드라이트까지 딱 켜서 이게 광고 영상 있으면 참 좋은데.
당신이 지금 큐 오십의 뒷자리에 앉아 있다면 당신은 견딜 수 없을 것이다. 시선을 사로잡을 이 눈부신 기회를, 심장을 뛰게 하는 퍼포먼스의 본능을, 질주를 만드는 가장 안전한 드라이빙을, 확신을 만드는 경험, 인피니티 Q 오십.
그래서 쫙 놓으면 이게 그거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옆에서 휠이 공격적이야. 그냥 딱 봐도 그냥 휠이 얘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그냥 공격적이야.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어떤, 어, black and white의 조합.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아, 근데 휠은 조금 이게 도색을 한 거네요. 원래 색깔이 아닌데 여기 보니까 좀 벗겨진 거 보니까 원래 이건데 이거 도색을 하신 거예요. 이거 요즘에 도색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검은색으로 도색하는데 한 십만 원? 뭐 이 정도? 그럼 네 짝 다 해도 한 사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자, 뒤에 후면부도 전면부 못지않게 야, 이게 날렵합니다. 이게 약간 그 얼핏 보면은 소나타, 와이에프 소나타 <laughs> 비슷하게 생겼고, 얼핏 보면, 얼핏 보면 와이에프 소나타 비슷하게. 근데 이게 와이에프 소나타인데 여기에 뭐 크롬 몰딩이 없고 이 마크하고 이런 어떤 큐 오십이 없었다면 사실 엄연히 보면은 국산차랑 좀 비슷한 모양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듀얼 머플러가 없, 딱 있으면서 완전히 딱 존재감이 확 드러나죠. 이게 볼륨감이 좀 있어. 이게 지금 범퍼를 딱 보시면 이 버-, 볼륨감이 좀 살아있다라고 했나, 이렇게? 이게 아마 공기 aerodynamic 엄청 신경 많이 썼을 거예요. 이게 아마 개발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 제가 이거 모터쇼에서 큐 오십하고 큐 칠십 처음 나왔을 때 이제 일산 킨텍스에서 처음 이 차를 봤었거든요.
어.
그때 봤을 때 우와 막 이런 큐, 훨씬 이 차량보다는 원래 큐 칠십이 조금 더 많은 이제 어 그랬어요. 그리고 거기 레이싱걸이 굉장히 이뻤습니다. <laughs> 오졌다. 자, 그리고 안에는 소재를 조금 더 어, 판타스틱한 소재를 많이 쓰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좀 처음 보는 이런 뭐 나무 우, 우드 같은 그런 거 전혀 안 썼고 메탈릭한 소재를 그냥 아예 그냥 갖다 때려 박았어요. 그런 거. 근데 여기는 또 이제 가죽 소재로 다 마감했고, 여기도 다 가죽입니다. 전체 가죽, 밑에도 다 가죽, 가죽. 가죽을 대거 투입을 해서 이제 생산 단가를 높였지만 나름 안에 실내에 대한 고급화를 좀 지향을 했다. 뭐 이렇게 좀 평가를 해요. 왜냐하면 이제 인피니티 지 삼십오, 지 삼십칠 자체가 뒷좌석이 좀 공간이 좁다는 의견이 너무 많아서 뒷좌석 공간을 대대적으로 좀 변화를 좀 줬어야 됐거든요. 근데 아마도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 이런 어떤, 그리고 이 큐 오십 같은 경우에 이제 디젤이잖아요. 이 디젤하고 이제 하이브리드 두 가지 엔진 트림이 나왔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당시에 E클래스 오이공디, 특히 오이공디가 굉장히 엄청나게 판매가 많이 되면서 오이공디의 저격수 막 이런 게 좀 나왔었죠. 우리 도시락통 열어봐야죠. 아, 그죠, 그죠.
아.
도시락통은 이렇게 양쪽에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트렁크 공간은 안 봤네요, 피디님. 그지? 우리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딱 열면 피디.
오, 트렁크 되게 무겁네요. 와.
오, 이 정도면은 오 시리즈만 하네요.
오.
어, 뭐 그렇죠. 막 이렇게 넓진 않지만 이 정도면 뭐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오, 이거 요소수 들어가네요.
어.
에이드블루. 오, 요소가 들어가는 십육 년식이라 엔진이 최신형 엔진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요소수 대란 없어요.
네.
네, 그냥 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실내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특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어, 세련된 기존의 그 시스템과는 다른 어떤 확실히 변한 어, 디자인, 인피니티 뭐 테크는. 근데 이게 사실 저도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인포테인먼트가 <laughs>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어요. 이 아날로그 시계가 없어졌죠. 없어지면서 여기가 있는데 이걸 굳이 이렇게 만들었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면지만 어쨌든 어, 잘 만들었다.
음.
네, 그 전보다는 훨씬 더 세련돼졌다. 원래 기존에 지 삼십오, 지 삼십칠 여기에 시계가 있었거든요.
자, 뭐 오디오라던가 뭐 공기청, 공기, 어, 이제 방, 이거 다 이렇게 에어컨 이거 터치로 됐네요.
오.
이거 열선도 이렇게 다, 어, 좌석, 아, 좌석 시트를 배열할 수가 있군요.
오.
오, 요게 이제 다 이렇게, 어, 좀 이렇게 되게끔 되어 있네요.
오. 오.
자, 메뉴를 보면 퀵 가이드, 시계, 이렇게 뭐 운전 성능, 성능을 한번 볼까요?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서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운전 성능을 보면, 어, 야, 씨, 그냥, 그냥 타도 십오 점 칠이 나오네.
어.
야, 이건, 이런 거는 좀 칭찬할 만하죠. 중력이 나와. 와, 엑셀을, 엑셀 같은 것도 이렇게 나와.
음. 오, 대박.
와, 연료 유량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야, 이런 거 되게 똑똑해졌다.
음.
그죠? 어, 드라이브 모드, 아, 변속기 표준, 핸들링도, 아, 이거가 되네요.
어, 우와.
어, 제가 핸들링이 지금 이거 무겁게 돼 있거든요. 지금 이거, 이거 들으시면 이거 좀 무겁게 돼 있는데, 요걸 제가 표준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
오, 핸들이 잠깐만 감지를 하는데, 어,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일단 <laughs> 이제 라디오 기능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음량은, 오, 라디오, 음, 라디오 사운드 좋아요.
오, 베스트 사운드.
라디오 사운드 좋고, 아, 열선을 우리가 틀어놨었군요. 이, 열선이죠?
네.
열선입니다. 오, 열선이 원래 이런 버튼이 아니었는데 이것도 뜨는데, 이게 이거 보면 높음이라고 돼 있어요.
음. 음. 아.
낮음, 끄기 이렇게 돼야 돼요. 한 번 더 누르셔야 돼요. 끄기 이렇게 됩니다.
아.
어, 이렇게 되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 참 불필요하게 만들었죠, 그죠? 이게 한 단, 일, 이, 삼 단으로 해놓으면 되네, 이렇게 이거. 하여튼 난해, 아, 일단 이거 이제 키가 이렇게 딱 돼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여기서 이제 조절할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를 스노우, 스탠다드, 스포츠.
오.
오, 야, 이게 약간 사-, 시각적으로 보는 것도 되게 좋고, 야, 이런, 이런 거 되게 잘 해놨네요.
음.
자, 그리고 이제 크루즈 컨트롤은 이쪽에 달려 있고요. 반대쪽에는 핸들 리모컨이 또 전, 저, 어, 메모리 시트하고 전동 접이식 미러, 이렇게 전동 접이식 미러.
음. 이야.
이게, 아, 뭐 광각은 아닌 것 같네요. 그냥 일반 그거 같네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음.
자, 그리고 십칠만 킬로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기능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 거기에 썬루프까지 딱 들어가 있고.
음.
아, 일단 이 차는 연비에서 끝났다.
네.
연비가 너무 괜찮다.
<laughs>
요즘에 연비 때문에 난리인데 연비에서 자주 크게 만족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여기서 억스 에프엠 라디오 이렇게 딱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자, 지금 에어컨 지금 저희가 틀어보고 있거든요. 지금 에어컨은 송풍해서 틀어보고 있는데, 아, 춥죠.
추워요.
예, 날씨가 진짜.
<laughs> 어.
<laughs> 그래서 끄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끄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 요걸로 하면은 이제, 이제 내비게이션이 또 나오군요.
아, 네. 와, 진짜 깨끗하다.
어, 뒤로 하면, 음, 이렇게.
어.
저 후방 카메라도 혹시 나올까요?
아, 후방 카메라. 아, 이거 조절도 가능합니다.
오.
밝기가. 어, 이제 밤이 되니까 이제 조금 더 오토로 맞춰놔두고.
오.
야, 이런 것도 좀, 아, 이거 그냥 조그 셔틀로도 가능하네요.
오.
너무 밝으면은 이제 좀 눈이 아플 테니까 한 요 정도로 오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아, 이런 거 기능이 좀 생소한 건데 좀 괜찮은 기능이 많은데요.
네.
이쪽에 이제 수납, 수납 공간은 조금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음.
대신에 이제 글로브 박스가 좀 넓어서 이쪽에다 짐을 좀 많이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어, 내비는 아틀란 내비로 들어가 있어서 한번 한번 최근 목적 해볼까요? 오, 비전 진트로 이거 뭐가 바로 다음 세. 이 아틀란 내비가 쓰기 제일 좋아요. 비젠트로 이렇게 되고, 어, 안내 시작.
오.
그래서 오, 괜찮네요. 어, 역시 아틀란은 좋아요.
오.
이런 거 딱 돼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시트는 어, 제가 봤을 때 어, 확실히 이제 약간 그 전에 저는 이제 지 삼십칠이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지 삼십칠 시트가 좀 더 좋고, 요건 조금 더, 어, 조금 더 하드한 느낌?
음.
어, 조금 더 하드한 느낌인데 조금 쫀쫀한 느낌을 좀 주겠다.
음.
이게 확실히 그 앞에 전면부의 헤드라이트나 이런 거를 보면은 이 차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식으로 개발이 되는지 알 것 같아요.
음. 네.
좀 더 너, 너 좀 더 옥죄면서 조금 더 차에 대한 즐거움을 좀 주겠다. 이런 차의 운전의 재미, 그러니까 어, 뒷좌석을 배려한다던가 뭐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뭐 승차감에서 계산 이런 거보다도 이거는 그냥 오너 드라이브 타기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디젤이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은 이제 디젤 가격이 조금 높잖아요, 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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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아무래도 좀 디젤 값 떨어지면은 연료 효율이 좋다 보니까 연비 걱정은 진짜 안 할 것 같아요. 십오 점 칠이고 잘 나오면은 아마 평균 연비가 십오 점 칠이니까 공인 연비 뭐 하면은 한 십칠 정도 나오지 않을까?
네. 네.
어, 저 그, 그 정도 되겠네요. 십칠이면 나쁜 연비 정도는 아니죠?
음?
오, 괜찮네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타이어 한번 보여주시면, 타이어는 어, 휠은 좀 스크래치 있는데 타이어는 넥센 타이어로 어, 한 짱짱하네요. 한 good. 뒷 타이어 한번 볼까요? 뒷타이어는 금호 타이어로 되어 있고, 뒷타이어도 어, 뭐 so so 중간 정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여기는 휠 상태 앞뒤 여기는, 어, 여기는 좀 괜찮고 옆에가 조금 이렇게 긁었네요. 자, 헤드라이트 지금 한번 켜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와, 진짜
야, 진짜 확실히 그 전에 지 삼십오, 지 삼십처럼 맹한 거랑은 좀 다르죠?
네.
<laughs> 지오, 아, 또 지오 사신 분들 좀 상처받으시려나? 아, 일단, 일단 디자인의 변화를 줬다. 이게 큰 의미가 있겠죠. 거기에다가 날렵한 이미지, 그리고 날쌘돌이 같은 어떤, 어, 우리 옛날에 그, 그 일본 애니메이션 소닉이라는 게 있는데 약간 소닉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관에서 크게 흠나거나 이런 거는, 어, 휠만 조금 있고 나머지 부분은 깔끔해요. 깔끔. 이거 키로수 십칠만 치고 굉장히 깔끔하게 잘 타셨고요. 뒤에도 이제 후면부에 테일 램프 잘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인피니티 마크와 엠블럼, 그리고 반대쪽에서도 뭐, 어, 이 정도면 십칠만 킬로미터인데 여기만 살짝 이런데 사이드 미러 이런데 좀 원래 이게 벽에 기대다 이게 한 번씩 긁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랑 요, 이런데 좀 뭐 먼지 묻어 있는 거, 이게 먼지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썬루프에다가 딱 이거 괜찮은데? 야, 이거 야, 구백칠십만 원에 야, 디젤에 야, 이거 인피니티 Q 오십. 나름 좀 유니크하다고 저는 <laughs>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런지요? 그렇죠. 이 차량에 대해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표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연비 좋고 디자인이 유니크한 바로 Q 오십 차량이었습니다.
Never tell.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감사합니다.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